부활 제사 주일, 성소 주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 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교부들의 성경 주해, 알렉산드리아의 키릴루스, 요한 복음 주해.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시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보수로 또 상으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그들은 죽음과 타락에서, 그리고 잘못을 저지른 이들에게 심판관이 가하는 고통에서 면제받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을 주심으로써 당신께서 본성에 따라 생명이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분께서는 그것을 다른 이에게서 받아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가지고 계신 것에서 주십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란 선한 이와 악한 이 모두가 맞게 되는 부활 후의 길고 긴 날을 의미하는 동시에 그 날들을 축복 속에서 지내게 되는 것을 뜻한다고 이해합니다. 생명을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씀에 따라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육에 참여할 때 그분께서 당신 자신의 생명을 우리 안에 심어주시는 방편인 성찬의 신비스러운 축복을 가리킨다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